네, 오늘은 한라산, 어, 백록담까지 등반을 하였습니다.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구일이고요. 어, 한라산은 그 백록담까지 올라가는 길은 현재 관음사 코스하고 그리고 성판악 코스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성판악 코스로 진행을 했고요. 어, 지금 요 영수증은 뭐냐면은 그 성판악 코스 주차장에 어, 주차 요금입니다. 이제 아침에 보시면은 다섯 시 칠 분 구 초에 이제 주차 요금을 내게 됩니다. 어, 이 성판악 코스는, 어, 한 구 점 팔 킬로미터 정도, 왕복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집에서 세 시 반, 네 시에 출발을 해서, 어, 네 시 사십오 분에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일찍 간 이유는, 어, 이 성판악 주차장은 칠십팔 대밖에 주차를 못합니다. 그래서 네 시 사십오 분에 도착을 했는데 네 시 사십오 분에 뭐 거의 차는 다 치만은 그 다 차가지만은 그래도 한 몇 대 정도는, 어, 주차 공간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날씨가 추워진 관계로 인해 가지고 보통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네 시 반 정도에 이미 주차장이 다 찼다고 그렇게 해서 오늘 좀 일찍 갔는데 저는 여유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록담까지는, 어, 십, 십 킬로미터 정도, 성판악 코스에서는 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 관음사 코스에는 그보다 좀 가깝지만, 어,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만은 관음사 코스는, 어, 조금 더 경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성판악에서 출발해서 백록담으로 갔다가 관음사로 이렇게 넘어가는 코스를 주로 가는데 저는 성판악으로 갔다가 성판악으로 내려왔습니다. 왜냐하면 차를 여기다 주차를 하고, 어, 뭐 차를 여기다 주차를 해도 관음사 코스로 내려가서 거기서 버스를 타고 오는 길도 있습니다만은 저는 혼자라서 올라갔다 내려옵니다. 그래서 제가 네 시 사십오 분에 도착했지만 실질적으로 등반이 시작되는 시간은 다섯 시 반입니다. 다섯 시 반에 이렇게 줄을 서가지고 쭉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섯 시 칠 분에 전부 다 주차요금을 이제 마이크로 부릅니다. 이제 주차요금 내라고 해서. 그래서 쭉 안내소까지 가서 주차요금 내고, 그리고 다섯 시 반 되면은 자, 등반 시작이라고 해서 이 문을 통과해서 등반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다섯 시 반에 깜깜하기 때문에 후라시를 저는 이제 가지고 갔는데 후라시를 안 가지고 오시는 분도 있고, 혹은 손전등으로 혹은 핸드폰 후라시로 가는데, 어, 한 여섯 시 반, 일곱 시까지는 그야말로 깜깜한 길을 가기 때문에 아무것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다섯 시 반에 들어가서 이제 계속 올라갔었는데 한, 한 시간 정도 가니까 한 사 킬로미터 정도를 그런 조금 빠른 걸음으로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줄을 서서 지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게 이제, 어, 이제 날이 좀 밝아왔을 때 제가 사진을 찍은 겁니다. 그래서, 어, 속밭 대피소까지 올라갔습니다. 성판악이 해발 칠백오십 미터입니다. 칠백오십 미터고 백록담이 여기 보면은 천구백오십 미터라고 되어 있고, 생, 어, 여기 칠백오십, 성판악 칠백오십이라고 되어 있죠. 백록담이 천구백오십이니까 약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의 등반 코스입니다. 그래서, 어, 대피소는 속밭 대피소가 있고, 성판악 여기서 화장실이 있고요. 속밭 대피소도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진달래밭 대피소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속밭 대피소에도, 속밭 대피소까지 가는 길도 보면 지금 지난번에 영실로에서 올라갈 때도 보면은 이 조릿대가 상당히 문제가 됩니다만은 이 한라산 전체를 덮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 한 천사백, 천오백 미터, 천육, 아, 어, 천오백에서 천육백 미터 정도를 올라가야지만 이 조릿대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실 코스는 영실의 윗세오름까지가 천칠백 미터이고, 그리고 남벽 분기점이 천육백 미터이니까 거의 조릿대가 한라산 전체의 자연환경을 지배하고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이렇게 쭉 올라가시다 보면 한 천칠백, 천팔백 넘어가면은 이 조릿대가 사라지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한 종이 이렇게 그 기하급수적으로, 어, 불어나기 때문에 다른 종에, 어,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상당히, 어, 고민도 많이 하리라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제 날이 밝아오기 시작합니다. 제가 참고로 사 점 일 킬로미터, 사 점 이 킬로미터까지는 거의 낙엽, 어, 이, 그, 이, 이 단풍을 볼 수가 없었는데, 이제 조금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단풍이 이렇게 싹 그 날이 밝으면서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자, 이제 단풍이 들었구나 나중에 볼 수가 있지만은 사 킬로미터 전반까지는 까맸, 까맸었죠. 그래서 단풍을 볼 수도 없었고, 내려오는 길에 봐도, 어, 속밭 대피소까지는 거의 그, 그 단풍이 없었습니다. 조금 더 있어야 되겠죠. 그렇지만은 지금 여기 그 속밭 대피소를 넘어가면은 이렇게 단풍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게 천백 미터입니다. 한 사백 미터 올라왔죠. 그래서 천백 미터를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단풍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답고 이루 말로 형용할 수 없습니다. 어, 이 사진으로 이렇게 아무리 담아봐야, 어, 이걸 어떻게 그 말로, 말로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그리고 실제로 보는 것보다는 사진으로 찍어서는, 어, 이 아름다움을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지금 해가 뜨는 쪽을 향해서 제가 사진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어, 해가 지금 뜨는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해발 천삼백 미터입니다.
자, 지금 이제, 이제 올라와서 속밭 대피소를 이제 지났고, 어, 사라오름 입구가 있는데, 사라오름은 그 과거에는 그 문을 닫아놨는데 지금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사라오름에서 가면은 한 사십 분 정도 이 옆으로 샜다가 와야 되는데, 영실에서 올라갈 때는 전망대 코스도 한 삼, 사십 분 정도로 가던데 지금은 일단 백록담까지 가는 길이 우선이니까 사라오름은 패스하고 바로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사라오름은 패스하고 올라가니까 지금 현 위치가 진달래 대피소 바로 한 이백 미터 전까지 지금 올라왔는데, 한 지금 사라오름을 지나면서 여기서부터는 그림과 마찬가지로 좀 경사가 세지고 좀 힘도 많이 들기를 합니다. 이렇게 경사가 좀 세고요. 밑에 어, 그 지형도 조금 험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직 해발 천사백, 천오백까지 제주 조릿대가 이렇게, 어, 크게 밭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관리 방안을 지금 한라산 연구부에서 지금, 어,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조릿대가 지금 이렇게 있죠. 그리고, 어, 지금 진달래 대피소에 왔는데 그 진달래 대피소에는 얼-, 얼음이 얼어 있고 지금도 서리가 이렇게 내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긴 진달래 대피소고요. 진달래 대피소까지 올라왔으면은 이제부터는 급경사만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매우 추웠고 옷을 벗었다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 몇 번이나 했습니다. 왜냐하면 올라가면은 땀이 나니까 덥다가 또 추웠다가 덥다가 추웠다가 하죠. 그래서 해발 천오백 미터를 넘어갑니다. 천오백까지도 조릿대가 이렇게 있고요. 이제 해발 천육백 미터를 올라갑니다. 천육백 미터를 올라가는 가운데 단풍이 아름다운 모습이 있어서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자, 천육백에서 천칠백까지는 어, 자연환경이 조금 더 다릅니다. 그래서, 어, 이 낙엽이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이 소나무과의 그 동물들이, 아, 식물들이 많이 서식, 서식을 하고 있고요. 자, 백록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때가 천칠백 정도가 되겠습니다. 백록담이 우리가 그 목은, 백목은 그, 그 한라산의 어, 이 시그니처 나무라고 보시면 될 거죠. 이제 뒤로 돌아보면서 한번 해가 뜨는, 해가 이제 완전히 떴지만은 밑으로 이렇게 이 아름다운 scattering, 이 산란 현상이 보이고 밑에 구름이 보이니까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한번 찍어보게 됩니다. 자, 한라산 백록담을 한번, 어, 동영상으로 한 바퀴 돌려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천구백오십 미터까지 왔습니다. 천구백오십 미터까지 올라와서 지금 바람소리가 안 들리지만은 사실은 핸드폰 영상으로 찍어본 바람소리 때문에, 어, 엄청납니다. 근데 한 일 미터만 살짝 넘어오면은 이게 남동풍이 저, 아, 남동풍이 아니라 북서풍이죠.
그래서 북풍이 오기 때문에 요 밑에만 내려가면 바람이 하나도 안 드는데 너무나 백록담은 거의 또 물이 많이 말라 있었고요. 그래서 이 백록담 전체 사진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부터는 어, 내려가는 길이죠. 내려가는 길입니다. 어, 어, 백록담 사진이 더 있는데 이건 위로 보고 찍은 거고요. 아, scattering이 멋지지 않습니까? 이거 산란, 빛이 산란 현상이 이거 자연으로 이렇게 하면 그 만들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예, 멋집니다. 이제 천구백 미터 내려오면서 지금 백록담 사진, 백록담에 올라와서 인증사진을 남기고, 그리고 등정 인증서를 신청을 합니다. 백록담에 올라왔다고 등정 인증서를, 공식 인증서를 제가 받습니다. 그래서 인증서 이렇게까지 왔고요. 백록담이 뒤에 보입니다. 그래서 어, 꼭대기에서 등정 인증서 신청을 하면은 어, 이렇게 출력번호가 나오고 돈 천 원을 내면은 나중에 인증서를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내려가면서 한번 보는 겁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운 사진입니다. 자, 이 한라산, 여기 백록담 정상 부분입니다. 내려가면서 멋진, 그리고 진달래밭 대피소는 올라가면서 열두 시 삼십 분까지 가야지 백록담으로 올라가는 길이 열려있고, 그 전, 그 이후에는 백록담을 못 올라가게 막아둡니다. 그러니까 열두 시 삼십 분까지는 적어도 진달래밭 대피소까지는 와야 되고, 내려가면서 다시 한번 이 낙엽들을 보고 아름다운 낙엽, 아, 그 단풍들을, 절정이 이루어졌다고 해발 천육백, 천칠백에는 거의 뭐 단풍이 절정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속밭 대피소입니다. 속밭 대피소까지 내려오고, 속밭 대피소를 내려오면은 이렇게 삼나무 밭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우리 깜깜해서 이건 못 봤던 부분인데, 어, 아침에 올라갈 때는 못 봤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어, 찍어봅니다. 자, 보시죠. 이렇게, 어, 사 킬로미터 속밭 대피소 밑에 부분은 거의 뭐, 어, 단풍이 지지 않았고, 이 김밥도 아침에 새벽 세 시 반에 김밥을 싸가지고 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인증서도 줍니다. 인증서. 한라산 이 천 원이 소요가 됩니다. 하, 이건 뭐냐면은 갑자기 이런 사진은 좀 그렇지만 한라산 올라갔으니까 한 십 년 전에 제, 제 모습입니다. 십 년 전에 살도 많이 쪘죠. 이게 어디냐면은 백두산입니다. 백두산. 십 년 전에 중국을 통해서 백두산을 올라갔던 사진인데, 오, 이게 백두산에서 보는 이제 폭포, 백두산 천지에서 내려오는 폭포죠. 이거는 뭐냐면 그 백두산 천지 밖에 영상입니다. 백두산 천지 밖에 있는 그 폭포에서 찍은 거고요. 예, 지금 중국 땅입니다. 그 다음에 자, 이건 뭐냐면 천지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백두산 천지 안으로 들어가서 이 물은 백두산 천지 물입니다. 백두산 천지 물입니다. 그래서 백두산 천지 안에 들어가서 지금 찍은 사진입니다. 백두산 천지 지금 이게 천지몰이고 천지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내려가는 길인데 이 경사가 엄청납니다. 그리고 이게 그 이 시기마다 계절마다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고 못 올라 못 내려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시기를 잘 맞아야 되고, 일단은 십 년 전에는 제가 이렇게 내려갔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백두산 천지에서 이 물도 한번 마셔본 일이 있습니다. 한라산 백록담에 물이 없는 거하고는 좀 대조적이죠. 자, 백두산 천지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아마 이쪽 정도가 북한에서 보는 백두산 천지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백두산 천지를 내려다보면서 사진을 찍은 것입니다. 백두산 천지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경사가 굉장히 급합니다. 거의 누워서 내려가는, 내려가야 되는 정도이니까요. 자, 백두산 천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경입니다. 그래서 백록담과는 많이 비교가 됩니다. 그렇죠? 자, 이상 백두산 천지와 그리고 한라산 백록담까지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